나 코가 막혔어. 이거 봐. 그래서 나 입으로 숨 쉴 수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. 왜 코 막혀? 미안해. 이렇게 코 막혀서 킁킁대는 여자친구는 별로지? 미안해. 미안, 헛소리 하지 말고 눈 감아. 잠이나 자란 말이야. 나도 옆에서 이렇게 있잖아. 근데 왜 꼭 코에서 삑삑 소리 난다. 자기야 미안. 나 코 좀 풀고 올게. 귀 좀 막고 있어봐. <laughs> 왜 이렇게 칭얼대냐고? 내가 칭얼대는 거 싫어? 내가 칭얼대면 귀찮아? 미안. 근데 너도 칭얼대잖아, 개자식아. 팔 아파? 아, 지금 나 팔베개 해준 거야? <laughs> 기다려봐, 내가 길이 맞출게. 이렇게 하면 <laughs> 어때? 빨리 팔베개 해줘. <laughs> 빨리 팔베개 해주세요. 자기야, 내 팔 조금 너무 말랑말랑해서 척추에 안 좋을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너무 물근육이야, 자기야. <laughs> 나 너무 불편해, 자기야. <laughs> 운동 좀 하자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오케이, 오케이. 진짜 재워줄게. 진짜 이번에 진짜로 재워줄게. 매일 누나 보이스만 기대했다고? 이런 목소리를 한 여자친구보다
이렇게 누나 목소리 내는 그런 사람이 좋아?
<laughs> 이런 게 좋다고? 나쁜 놈. 자기 싫어? 왜 자기가 싫을까? 왜 자기가 싫어? 난 자기 좋은데. 푸, 못 들은 걸로 해줘. 부끄럽군. 못 들은 걸로 하라고. <laughs> 못 들은 걸로 하라고. 안녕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잘 자. 응. 빨리 가, 이제. 빨리 자. 빨리 주무십시오. <laughs> 빨리 주무십시오. 안녕. <laughs>